돈의 흐름도 이렇게 움직인다. 차트의 흐름도 이렇게 움직인다. 이게 매우 중요하다. 매우. 보통 우리가 여기서 제가 강의를 잠깐 해드리면 보통 이게 조정장에서요. 조정장에서 이렇게 잘 가다가 쭉 올라왔어. 훅 뺐어. 훅 빼고 돌려서 올라올 때 탄력에 대한 부분, 관성도 마찬가지고 관성이나 탄력이나 뭐 부르기 나름이긴 한데 힘은 우리가 공을 굴릴 때 속도가 어떻게 돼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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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빨라지죠? 속도가. 요거를 리듬감을 잘 이해하셔야 돼. 요거 돈의 흐름도 이렇게 움직인다. 차트의 흐름도 이렇게 움직인다. 이게 매우 중요하다. 매우. 이 리듬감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 차트에서 처음에 예를 들어서 약하게 약하게 점점점 소리 갔다가 점점점 약해졌다가 조정받다가 올라올 때도 점점점 강세 강하게 강하게 갔다가 파동이 또 약해졌다가 다시 요 파동, 요 느낌을, 이 느낌을 알아야 된다고. 이 느낌을 차트에는 이 느낌이 있어요. 이걸 말로 어떻게 설명 안 되지만 이걸 우리 관성이라고 부르신 분도 있고 뭐 탄력, 뭐 리듬감, 뭐 표현하기 나름이야. 하여튼 이 리듬감이 있다고. 이 리듬감, 이게 확산과 수렴의 개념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차트에서 보면은 얘에서 그 볼린저 밴드 같은 거 그런 거 보면은 항상 있잖아. 확산과 수렴, 돌파와 수렴. 파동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고유한 물에다가 돌을 던졌을 때 점점점 이게 파동이 커진다. 처음에는 작은 돌의 위치가 이게 울림이 점점점 커지는 이런 느낌 이해되시죠? 똑같은 거. 이게 다 이게 보면은 희한하게 자연의 원리 같은 게 차트에도 녹아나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눌렀다가 올라올 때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면서 확산되는 구간이 있어. 이렇게 확산되는 구간, 이런 데가 돌파. 돌릴 때 눌러주고 천천히 여기 요런 데 눌러줬다가 확산이 되죠. 눌러줄 때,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호박잎, 깻잎에서 점점 점점 점 커지다가 호박잎 구간 딱 고점 찍고 눌러주면서 눌림이 더 속도가 빨라져. 그리고 더 커져. 주가 등락률이 커진다고. 눌림이 커졌다가 그게 멈출 때 어떻게 일어나요? 주가 등락률의 폭이 좁아져. 이해가 되세요? 자, 보세요. 다시 그림으로 보면 여기에서 올라갈 때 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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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가 힘을 딱 받고 이게 힘이 빠지면서 등락률이 낮아져. 낮아지면서 다시 이렇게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다가 갑자기 훅 빼. 힘이 좀 빠지다가 다시 얘가 이렇게 돌리면서 어떻게 돼요? 천천히 천천히 돌리다가 다시 얘가 돌파할 때쯤에 힘이 빨라지면 이렇게 돼. 이게 속도다. 차트에서 이게 진짜 중요하다. 이거를 이해를 해야지만 내가 차트를 읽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 이 구간에 대한 부분, 처음에 약하게 약하게 시작해서 강하게 약하게 다시 강약, 중간약 뭐 이렇게 간다. 이해가 되시죠?